네이버계정과 비번찾기 (스마트폰 버전)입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합니다. 안드로이드 OS인 갤럭시 스마트폰을 기준으로 교육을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하시면 플레이스토어의 검색창에다가 네이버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입력을 하신 다음엔 돋보기를 터치하시게 되는데요. 만약에 이 부분에 돋보기가 나타나지 않을 경우에는 자신의 스마트폰에 올라와 있는 키보드의 돋보기폰을 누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콘, 네이버의 포털 사이트 아이콘이 나타나면 여기가 만약 설치라고 나타나 있다면 터치를 해서 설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신 분들에게는 열기라고 나타날 것인데요. 자, 열기를 클릭합니다. 최초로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앱을 설치하시는 분은 이렇게 허용이라는 요 메시지가 나타날 것입니다. 자, 허용을 할 것인지 허용을 안 할 것인지, 자, 네이버의 알림을 물어보는 것이죠. 자, 우리는 허용을 눌러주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네이버 시작하기로 터치를 하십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네이버에서 인증서를 하나 받아야 되는데요. 자, 네이버 인증서를 지금 발급받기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발급받기 버튼을 터치하십니다. 자, 접근 권한에 확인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전화를 걸고 관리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는 거에 대한 허용을 터치해 줍니다. 자, 보안 정책에 따라 지금 화면이 캡처가 안 되는데요. 자, 제가 글씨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에서 약관 전체 동의를 해 주시고요. 자신의 이름, 그 다음에 가입 통신사, 폰 번호 옆에 인증 버튼을 터치하시면 스마트폰으로부터 메시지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증번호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요. 하단에 다음에 버튼을 터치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은행과 계좌번호를 넣게 되는데요. 자신이 거래하는 은행. 중요한 것은 그 계좌 번호는 내가 거래를 할 때마다 내 스마트폰으로 알림이 오는 그런 계좌번호여야 합니다. 자신의 거래은행 계좌에 인증을 받게 되는데요. 이 계좌는 거래 내역이 나의 폰으로 알려주는 그런 계좌가 입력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메시지로 들어온 네이버 뒤에 자리를 입력합니다. 입력 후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하라고 합니다. 입력을 두 번 하고 비밀번호를 잘 적어 놓기 바랍니다. 자, 네이버는 네이버 인증서를 확인할 때 매우 소중합니다. 중요한 것이죠. 즉, 네이버 인증서는 자신의 신원을 확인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시작을 하시기 전에 이런 내용들을, 자, 날씨 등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이벤트, 이런 간단한 것을 이제 제공을 하겠다는 네이버의 메시지가 나오고요. 자, 터치를 눌러봅니다. 자, 그 다음에 앱 사용 중에만 허용하겠다. 자, GPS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개인정보에 대한 이벤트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맨 위에 이렇게 이걸 지워야 되겠는데요. 자, 화면을 오른쪽으로 미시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스마트폰에서 네이버의 초기 화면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요 밑에 메뉴가 있다는 것이죠. 쇼핑, 그 다음에 홈, 그 다음에 콘텐츠, 그 다음에 알림, 이렇게 4개의 버튼이 스마트폰 메뉴의 하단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메뉴에 삼박자죠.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요 위에 요 석줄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대부분 스마트폰에서는 요 석줄 또는 점점점이 메뉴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저기를 터치해 보시면 로그인 하세요라고 나타날 것이에요. 처음에 설치하신 분들은 자, 요 로그인 하세요를 터치하신 다음에 아이디가 있는 분은 여기다가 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네이버에 회원 가입을 한 기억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은 아이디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기 새로운 아이디를 만들어 수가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로그인이 됐을 때는 자신의 닉네임이 나타나게 돼 있죠. 자, 위에 상단에 설정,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 설정을 눌러봅니다. 자, 그럼 본인의 로그인 아이디 관리, 자, 요런 메뉴가 있고요. 그 밑에 정보 보안 기능이 있는데 두 번째를 터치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 자신의 닉네임과 자신의 스마트폰, 그 다음에 자신이 네이버에 가입을 할 때 보조 이메일을 넣는 것이 나타날 것이에요. 보조 이메일도 나타날 것이고, 만약에 비밀번호를 수정해야 될 경우에는 이 부분을 터치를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수정을 터치하시게 되면 네이버 인증서로 이제 우리가 변경할 방법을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네이버 인증서로 선택이 되어 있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역시 캡처가 안 되고 있는데요. 아까 입력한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창이 나타날 것이고, 비밀번호 6자리를 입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 이런 난이 나타날 수가 있겠어요. 만약에 내가 네이버를 만든 지 오래돼서 네이버의 비밀번호를 모른다. 그럼 방금과 같은 방법으로 새로운 비밀번호를 설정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